아, 아까 육 반지 세 개 날린 게 아쉽네. 잠깐만, 여기서 세 개 있으면 일곱 개 아니야. 일곱 개 중에 무조건 하나는 떴다고 봤어야 되는데. <laughs> 자, 갑니다. 쓰리, 투, 원. 와! 야, 이게 확률이 이십 퍼센트인데 잘 안 뜨네. 벌써 지금 네 개 날렸네. 아이, 참거. 어우, 씨. 다 발라버려 그냥. 야, 육 반지 다섯 개 날라버리네. 지금 팔찌 과금한 게 참 이십팔만 썼네. 이십팔만. 아, 이십팔만에 팔찌가 두 개네. 아, 진짜 아쉽구만. 이것도 상자도 이거 나왔어. 사우라비. 아, 스턴 적중이 싶긴 한데 이거 씨. 어, 마일, 잠깐, 잠, 잠시만요. 레아의 무기상자 한 손. 아, 영웅이라도 좀 나와라 진짜. 이거 좀 희귀 좀 안 나왔으면 좋겠네. 일단 이거 한손검 써야죠. 저는 한손검 쓸 거라. 아, 영웅이라도 좀 떴으면 좋겠는데 이거 진짜 희귀. 아, 뭐야 이거. 아, 나 제일 구린. 아, 나 참 이거 뭐냐. 잠깐만. 귀걸이. 아니, 오늘 육십만 다이아 과금해갖고 뭘 한 것이 없네. <laughs> 진짜 안타깝구만. 영변이요. 영변 뽑아놨어요. 아, 저 칠 반지는 제가 무조건 띄울게요. 제가 또 까진 놈이라 피씨 리니지 때부터 이때까지 뭐 막피로만 살아왔지만은 이때까지 육악세를 껴본 적이 단 한 번도 없습니다. 심지어는 리니지 원 엠도 축칠악세예요. 이거는 예, 저와의 싸움이기 때문에 제가 오늘 육 반지로 용서를 했지만은 좀 운이 안 좋게 좀 많이 날아가가지고 칠 반지는 제가 꼭꼭 도전을 할게요. 귀걸이 일단 오짜리만 좀 띄울게요. 육 등을 일단 쓰고 악세 일단 칠짜리 좀 해놓고. 예. 이거 귀걸이가 왜 이렇게 나르냐 이거. 잠깐만요. 아, 나 이런 걸로 승리 삼십육 퍼센트인데 너무 나르네. 제가 시청자분들 하나 말씀을 드리면은 제가 얼마나 재수가 없는 놈이냐면은요, 리니지 일 엠에서 전설 변신을 오십오 번을 실패를 했고, 최근에 실패한 게 장인 주문서 제작을 하는데 확률이 십 퍼센트인데 육십칠 번을 연속으로 다 실패했습니다. 노성공으로. 인벤 제클 보신 분들은 많이 아시겠지만은 그 정도로 정말 많이 좀 재수가 없는 사람이에요. 이게 왜 그런지는 뭐 아이피 문제인지 일부러 이게 그런지는 모르겠는데 육십칠 번이 십 퍼센트 확률로 한 장도 성공이 안 하고 그거를 했다는 거예요. 진짜 그 이것 보세요. 이게 지금 삼십육 퍼센트 확률인데 이게 지금 엄청나게 일단 나르고 있기는 한데, 아, 진짜 이런 걸로 육 반지가 진짜 너무 아쉽네요. 총 다섯 개를 찔렀는데 칠이 하나도 안 떴네.
야, 이거 바카라로 한번 찍어야 되나? 이거 진짜 육천 개 한번 한 번에 찍어야 되는 상황인가? 이거 지금 오늘. 야, 화룡귀걸이는 이렇게 떴는데 어떻게 지령귀걸이가 이렇게 떴냐? 확률이 몇 프로야 이거? 삼십이 퍼센트네? 왜 이렇게 안 뜨지? 아, 우리 석화님 이천 원 감사합니다. 자, 구독 안 눌러주신 분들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. 네, 재밌는 방송 열심히 하겠습니다. 자, 좀 찾아주세요.
김석환 김석환님 후원 이천 원 감사합니다. 문주 역시 건달답게 시원시원하다.
자, 일단 기다려봐. 일단은 내가 지금 육짜리가 총 여섯 개잖아. 그러면은 귀걸이가 확률이 십칠 퍼센트네. 반지가 확률이 더 좋네. 반지가 이십 퍼센트 아니에요? 잠깐만. 아니, 언니, 저거 귀걸이는 잘 떠요. 근데 어차피 가격도 반지에 비해서 반값이고 들어가는 게, 이게 반지가 문제거든. 기다려봐. 반지가 몇 프로야? 반지가 이십 퍼센트였던 것 같은데? 이게 이십 퍼센트네. 아, 아까 반지가 왜 나른 거냐. 귀걸이는 이게 야, 잠깐만. 하나, 둘, 셋, 넷, 다 여섯 개네. 여섯 개 중에서 한 개는 칠 떠. 만약에 시청자분들 이 여섯 개 중에서 한 개만 칠 뜨면은 손해인가? 제가 오늘 악세 바른 게 삼십이만이거든요. 삼십이만 다이아에 칠이면 솔직히 손해잖아. 반지면 모르겠는데 여섯 개 중에서 하나는 무조건 뜬다고 봐야 되는데 그냥 지금 육수라고요? 할 게 많다고. 아, 이게 또 이 복구 심리 때문에. 아까 아시다시피 여러분들 육도 아까 진짜 그 고민도 없이 찔러버렸거든요. 야, 이걸 어떻게 해야 되나. 이거 지금 여섯 개를 다 발라갖고 칠 하나 띄우면은 솔직히 나는 그렇게 손해는 안, 안 봤다고 생각하거든요. 자, 일단 이거 귀걸이부터 일단 발라봅시다. 아, 칠이 하나라도 떠졌으면 아까, 아까 좀 아, 자, 일단은 시청자분들 제가 그 리니지 투 엠에 인생을 걸었기 때문에 아마 재밌는 구도로 방송 열심히 할 거니까 구독 좀 한 번씩만 좀 눌러주세요. 예, 저, 저 진짜 구독자 오만 명이 꿈인데 사실 똑같습니다. 예, 넷마블이나 이거 뭐 변신 뽑기나, 예? 플레이어냐 뱅커냐, 예? 바다 이야기냐 <laughs> 둘 중에 하나인데, 일단 뭐 컨텐츠 자체가 좀 자극적인 사행성 컨텐츠다 보니까 아무튼 뭐 이런 거밖에 뭐 보여드릴 게 없네요. 좀 아쉽지만은, 예, 인생 뭐 다 매한가지입니다. 예, 아무튼 좋은 구경들 좀 되시고요. 예, 좀 마지막에 좀 이렇게 해피엔딩 좀 끝났으면 좋겠네요. 예? 자, 갑니다. 일단은 아, 칠 하나만 떠주면 좋을 것 같은데, 씨. 진짜 칠이 안 뜨네. 야, 잠깐만. 육이 총, 오늘 육이 총 일곱 개가 날랐네. 확률은 거의 비슷한데. 아, 진짜 바르고 싶다. 진짜 싹 다. 야, 삼십이만 다이아에 진짜 이걸 네 개를 띄웠네. 귀걸이는 진짜 뭐 만 다이아에 육짜리 하나 나온다고 보고. 그러면은 십오만 다이아에 사백 장에 육을 끼고 있네. 진짜 미친놈이구만. 아무리 생각해도 진짜. 야, 이거 뭐냐. 악몽의 검 진짜 토 나온다. 딱 이번에 찍었는데 만약에 틀렸다. 바로 반지까지 싹 바릅니다. 말리지 마세요. 어쩔 수 없어. 야, 삼십이만 다이아에 이게 육육육육 끼고 있으니까 귀걸이는 거의 뭐 그냥 꽁으로 띄운다고 보고 진짜 이건 막 멘탈 나가버리네. 여기서 나가버리네. 한 방에 찍는다. 오십 점 구. 걸렸어, 에? 걸렸어, 에? 어? 뭐야? 야, 빨 좆됐다. 자, 좋습니다. 에? 칠은 무조건 먹었죠, 에?
아니 육반지가 씨발 몇 번이 나르는 거야 지금. 여덟 개가 날랐어 육반지가. 아 뭐 하나라도 떠야 될 거 아니야 이런 씨발 거.
내 와의 환상 콜라보. 큐큐.
아 잠깐만, 팔을 가야 되나 이 족같은 거 이거. 성공 확률 십 퍼센트네. 와 아니 육팔지가 몇 개가 날랐냐? 여덟 개가 날랐어 육팔지가. 야, 넷마블 사천 골드에다가 지금 팔찌 또 해야 되네. 그러면은 잠깐만, 삼십이만 다이아 들어갔고, 와 삼십이만 다이아, 삼십이만 다이아에 지금 잠깐만 내일 또 해야 되네 반지를. 야, 그럼 벌써 이거 거의 뭐 백만 다이아 들어간다 봐야 되네. 하...